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뭘 할 거냐? 갑자기 메인 화면으로 왔죠? 들어가 보면 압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뭐야? 자, 아무튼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제 아이디가 아니죠. 어떤 분이 대리깡을 맡기셨습니다. 자, 어떤 대리깡이냐면 그 디지몬 알피지엔 던전이 있죠. 그 던전들에서 보통 상자를 줍니다. 클리어하면 이제 거기서 나오는 템들을 팔아가지고 뭐 돈을 수급하고 템을 맞추고 그런 건데, 자, 상자가 어디 있을까요? 어, 얘네겠죠. 데크스몬, 오메가몬 X, 크레니엄몬, 발바몬. 자, 삼십삼, 삼십삼, 이십일, 십이에서 총 구십구 개 깡이고요. 여기서 나오면 좋은 것들이 뭐냐, 비트 쿠폰이라는 게 나옵니다. 최대 이십억 비트까지 나오고요. 지금 아마 일억당 현금으로 하면 천육백, 천칠백 원 그 정도 할 거예요, 제가 알기론. 그리고 또 나오면 좋은 것들이 탐욕의 디아크 오억에서 육억 한다고 합니다. 여기 있죠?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미궁 하드 마스터 칭호가 있어요. 이게 효과를 보면 지능 오십에다 특성 발동 확률이 오 퍼센트나 붙어 있습니다. 디알은 요 특성 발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칭호가 이십억이나 한다고 하네요. 이게 미궁 상자에서 나오는 거고, 또 로얄베이스 상자, 로얄베이스가 오메가몬 X하고 크레니엄몬이겠죠? 아, 데크스몬까지네. 발바몬 얘만 미궁 상자네. 암튼 요 로베 상자에서는 은은한 이그드라실 액세서리 세트랑 화려한 이그드라실 액세서리 세트가 나와요. 그 액세서리 세트가 뭐냐면 이게 지금 화려한 셋이죠? 은은한 셋은 이거보다 약간 안 좋지만 가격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화려한이 세트당 육십억 정도 하고요. 은은한은 이억 정도 한다고 하네요. 성능에 비해 가격 차이가 너무 크게 돼 있죠? 아무튼 일단 미궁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바몬 상자죠? 일단 처, 처음. 오! 야! 한 번에 일억 비트 쿠폰 개꿀. 계속 까봐, 계속 까봐. 디지메모리 히어로. 아, 이거는 히어로 몸 나오는 거 저, 제가 저번에 히모를 했었죠? 보조 특성 캡슐. 어, 고데기. 템부 쓰레기. 방어 특성. 아, 특성은 나쁘진 않아요. 이천만 원밖에 안 해. <laughs> 발바몬의 정수, 이것도 얘네랑 가격 비슷할걸요? 암튼 정수도 쓰이긴 하는 거고. 아, 공격 특성 캡슐. 아우, 공격 특성은 오천, 육천 한다고 하네요. 다음. 아, 정수 쓰레기. 템부 오십 개. 이런 젠장. 템부는 꽝입니다 일단. 아! 아, 최진상 바이러스. 이거는 바이러스 계열 디지몬의 진화카드 일 카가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아발론즈 게이트 스물두 개. 이거는 그거죠? 컨텐츠 할 때 필요한 특수 카드인데 암튼 교환 불가라서 이런 데서밖에 못 얻습니다. 아, 또 히어로 템보 오십 개. 방어 특성 캡슐. 와우! 탐욕의 디아크. 아우, 샵 창고로 지급. 이건 바로 오억이죠? 개꿀. 황제의 송곳니, 이것도 특수 카드고요. 경험치 스크롤 이십오! 미친!
아니 이게 나왔다고? 아니 개잘 나오네요. 미쳤다. 이 대리할 맛 나는데. 자, 축복 꽝이고 발바문 정수 두 개. 야, 이렇게 나왔고요. 총 이거는 뭐 교환 불가니까 어차피 써야 되거든요. 그 까는데 템창 비니까 제가 쓰겠습니다. 일단 이러면 일단 이십일억은 확정으로 벌었습니다. 미쳤다. 그리고 히어로 이분 정리해 놓으셨는데 딱 여기에 둡시다. <laughs> 그리고 특성 캡슐은 여기 냅두고요. 자, 이제 대망의 로얄 베이스 상자. 자, 한번 까봅시다. 자, 뭐부터 까냐? 데크스몬부터 까볼게요. 저는 첫 번째 녹슨 이그다 노, 노, 녹슨 이그드라실? 녹슨은 쓰레기겠죠? 자, 녹슨 목걸이. 오! 화려한 이그드라실의 귀걸이. 이거를 세트당 육십억이니까 하나에 이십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잘 뜨냐? 자, 하나 더 일억 비트 쿠폰 개꿀 바로 써주고요. 템부 꽝, 녹슨 꽝, 데크스몬 정수. 정수는 해저 스페이스라고 로얄 베이스 다음 던전이 있는데 거기에 입장권으로 쓸 거예요 아마. 그리고 축복 꽝, 송곳니 아, 나쁘지 않고요. 은은한 이그드라실 은학 일단 나쁘지 않고, 녹슨 꽝, 은은 나이스 귀걸이, 은은 나이스 목걸이. 아, 그리고 레전드 백 개. 레전드도 좋나 저거? 아무튼 모르겠고요. 녹슨 꽝, 방어특성 캡슐 이천만원이죠. 데크스몬 정수, 송곳니 나쁘지 않아. 방어특성 캡슐, 녹슨 이그드라실 정수. 아, 아, 꽝, 꽝인데 자꾸 좋은 거 안 나오나? 아, 은은한, 은은한은 음, 적당해요. 방어특성 캡슐, 템부, 녹슨, 녹슨, 템부. <laughs> 아씨, 아, 초반에 좋게 나오고 다 꽝인데? 아, 그래도 화려한 이그드라실 하나 건졌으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다 꽝이냐? 야, 마지막 탁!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하나 건졌잖아요. 자, 다음은 오메가몬 X 상자. 자, 가봅시다. 에이, 공격 특성 캡슐. 어, 이건 비싸죠. 오메, 오천만원. 디지메모리 레전드, 레전드. 오, 오메가몬 일 카. 이것도 이억, 일억? 하지 않을까요? 워그 일 카가 일억이었으니까 나쁘지 않고요. 로, 로나포 이것도 특수카드입니다. 어디 갔냐? 여기. 저것도 교환 불가라 이런 데서밖에 못 얻어요. 디지메모리 이 엘리트 쓰레기지. 최진상 바이러스. 야, 일단 일 카고 히어로 다섯 개 좋구요. 최진상 바이러스. 아, 이거 브이에이가 백신이구나. 내가 아까 바이러스라 했네. 헷갈렸죠? 그럴 수 있지. 아우, 바이러스. 다크니스 존 다섯 개. 아, 이거는 제가 알기로 특수 카드 중에 원탑입니다. 어디 갔냐? 아, 여기 보시면 아포카리몬의 힘을 소환이라고 써있죠? 제가 알기론 저게 제일 좋아요. 아님 말고. 자, 디지메모리 비기너 맞냐? 아, 오메가몬 일 카 또 왔고요. 공격 특성 캡슐, 최진상 백신. 아이씨, 다 짜, 짜잘하게 비싼 것만 나오네. 좀 좋은 거 안 나오냐? 보조 특성 캡슐, 어, 쓰레기, 보조 특성, 공격 특성. 어우, 공격 네 개야. 이억이네. 자, 디지메모리 공격 특성. 어우, 최진상 데이터. 아, 고급 경험치 스크롤. 이거는 백삼십 아래 디지몬들의 경험치를 이십 퍼센트 늘려줍니다. 암튼 개 좋은 거예요. 까봐. 아, 오메가몬 일 카. 보조 특성 캡슐 오메가몬 일 카가 세 개 나왔네. 자, 디지메모리 이 두 번.
<laughs> 세 번? 야! 왜? 아, 오액, 오액 상자에선 좋은 게 안 나온다. 마지막 탁! 최진상 데이터. 아, 오액 상자에선 아쉽게도 그렇게 비싼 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여태까지 이십억 비트 쿠폰이랑 뭐 짜잘한 거 비싼 것들이랑 화려한 악세 하나가 떴죠? 일단 나쁘지 않아. 자, 그리고 마지막 크레니엄몬의 보물상자 깝시다. 이거는 로얄 베이스에서 나오는 보스 중 한 명인데 이거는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가도. 그래서 열두 개밖에 없으신 거 보이시죠? 일단 까자. 뿅! 보조 특성 캡슐, 데크스몬 정수 조각. 아유, 조각이 나오냐. 크레니엄몬 오카 카드는 쓰레기래요. 자, 로나포 스물두 개 나쁘지 않죠. 정수 조각, 최진상 데이터, 데이터, 템부 사십. 아우, 꽝이고요. 보조 특성 캡슐, 오카, 정수 조각, 마지막 딱! 아발론즈 게이트. 아, 이렇게 구십구 개 깡을 다 해봤는데 카드로는 아발론즈 게이트 사십사 개, 황제 성군이 육십육 개, 로나포 사십사 개, 다크니스 존 다섯 개 떴고요. 템으로 비싼 거는 오액 일 카 세 개, 그리고 공격 특성 캡슐 다섯 개, 게다가 비트 쿠폰으로 이십이억인가요? 벌었고, 탐욕의 디아크, 화려한 이그드라실 액세서리 하나, 은은한 액세서리 네 개였나요? 나왔고, 크레니엄 뭐 쓰레기, 정수 조각 쓰레기, 템부 뒤축 쓰레기, 고급 경험치 스크롤 하나 나왔고, 최진상 많이 나왔죠. 그래도 처음에 몇 개 있는지 세볼걸. 자, 아무튼 이렇게 대리깡 해봤는데 상당히 <laughs> 까는 맛이 있네 이 게임. 아, 제가 레이드를 알피지 할 때 별로 안 좋아해서 디마도 그렇고 디알도 그렇고 던전 같은 거 레이드 같은 거 자주 안 하죠. 근데 이거 보니까 디알 레이드 좀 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생각보다 뭔가 돈이 되네. 자, 아무튼 이렇게 대리깡 해봤고요. 이렇게 막 너무 적진 않고 막 백 개 이상부터는 까는 맛이 있으니까 혹시나 대리깡 맡기실 분 있다면 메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콜트님, 제가 오십억 정도 벌어드린 것 같아요. 오십억 넘냐? 암튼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뿅!